안녕하세요. 내 얼굴 엔트입니다. 가정의 달 오월 연휴 후유증과 함께 초중고등학교 등교 개학 일정이 발표되며 혼란스러운 나날이 계속되고 있죠. 그럼 오월 둘째 주 모바일 게임 업계 소식 함께 살펴보시죠. 지난 오월 칠일 정부에서 게임산업 진흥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각종 규제 완화부터 이용자 보호, 아케이드 게임 및 중소게임사, e스포츠 육성 등 진흥이란 이름답게 게임 업계에 전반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많았습니다. 이번 종합계획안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산업적 측면에서만 바라보았던 과거 계획들과 달리 문화적인 측면을 많이 강조했다는 점입니다. 게임에 대한 사회적 인식의 변화를 뜻하기도 하죠. 그 첫 단계로 정부는 게임을 문화예술진흥법에서 규정하는 문화예술의 범위에 포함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예술게임 지원 정책도 공개하며 미국의 Art of Video Game 전시회를 우수 사례로 꼽았는데요. 인디게임 시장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게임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느껴지는 곳은 게임의 긍정적인 가치 확산 및 e스포츠 산업 육성 전략인데요. 우선 게임 과몰입 힐링센터는 게임 힐링센터로 명칭을 바꾸어 부정적인 인식을 제거합니다. 또한 오는 십일월 서울에서 한중일 e스포츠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이후 아시아 대회, 세계 대회로 단계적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 특히 많은 논란이 있었던 셧다운제에서 e스포츠 선수를 예외하는 방안을 추진하는데요. 사실 논란과 불이익이 있었던 이 셧다운제에 대한 뒤늦은 해결책으로 보이지만 지금이라도 바뀌는 게 다행이라고 보입니다. 동화보다 더 동화 같은 세계를 만나다. 사월 이십구일 국내 서비스를 시작한 케페우스M의 광고 문구입니다. 케페우스M은 최근 몇 개월간 공격적 마케팅을 지속하며 게이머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티비 광고에서는 대세 예능인 세 명이 동시에 출연했는데요. 연예인 마케팅이 뜸해진 최근 게임 시장을 생각하면 오랜만에 연예인 마케팅입니다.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보도자료 등을 통해 케페우스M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광고를 만들어 배포했죠. 저도 광고를 계속 봐왔지만 마케팅이 너무 공격적이라 제 채널 영상에서 굳이 언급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난 사월 초 케페우스M은 타게임 그랑블루 판타지의 이미지를 도용해 논란이 되었습니다. 새로 그린 것도 아닌 원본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다 리터치한 모습이죠. 에스엔에스 광고에서도 타게임의 캐릭터 삽화나 배경 일러스트를 조금씩 바꿔서 케페우스M의 광고에 사용했으며 각종 커뮤니티에는 광고 비지엠 또한 표절 논란이 많습니다.
사실 이 정도는 중국산 게임 파도에 휘말려 기업 윤리 기준이 내려간 지금 해프닝으로 넘어갈 수도 있었을 텐데요. 하지만 도용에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여자들 많이 모이는 엠엠오 모바일 게임이라는 문구와 함께 옷을 전부 탈의하고 수건 한 장으로 아슬아슬하게 몸을 가린 여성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페이스북 광고가 게시되면서 요즘 논란이 되는 막장 광고 컨셉을 선보였죠. 그럼에도 케페우스 M은 현재 구글 스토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 각각 인기 순위 일 위와 이 위를 기록하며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이 같은 성과를 이용해 광고성 홍보 기사를 게임 관련 언론에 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케페우스M 공식 유튜브 채널의 게임 소개 영상에는 비난의 댓글이 쇄도하고 있으며 영상 자체의 좋아요와 싫어요 숫자도 인상적입니다. 넷마블이 서비스하는 에이쓰리 스틸 얼라이브 공식 포럼에서 운영 이슈가 발생했습니다. 에이쓰리의 콘텐츠 업데이트와 게임 내 합성 확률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는 유저의 게시글에 GM 계정으로 댓글이 등록됐으나 댓글의 내용은 유저 불만 사항에 대한 안내가 아닌 GM 본인의 사견이 남겨졌습니다. 해당 댓글은 이내에 삭제되었지만 게시글을 작성한 유저는 이미 지엠의 댓글 캡처를 남겨둔 상태였고, 이 캡처본은 다시 공식 포럼에 등록되며 지엠에 대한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이에 공식 포럼 운영자는 사과문을 게시하며 내부 직원의 실수로 인한 사고로 징계 조치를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모바일 데이터 분석 플랫폼 앱애니에서 올해 일 분기 모바일 게임 결산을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 유저들은 일 분기 게임 앱을 백삼십억 건 다운로드 받았으며 이는 전체 앱 다운로드 삼백십억 건 중 사십 퍼센트를 차지함과 동시에 이천십구 년 사 분기에 비해 약 삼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엔씨소프트의 리니지 투엠이 전세계 모바일 게임 지출 부문에서 육 위를 차지하며 전분기보다 삼십일 단계 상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편 트위터가 삼월 한 달간 전 세계에서 게임 관련 트윗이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게임 관련 트윗은 작년 삼월 대비 약 칠십일 퍼센트 증가했으며 가장 많이 언급된 게임 순위는 일 위 동물의 숲, 이 위 페이트 그랜드 오더, 삼 위 파이널 판타지 순위입니다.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이 이천이십일 년으로 연기된 가운데 예정되었던 공식 모바일 게임 소닉 에이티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이 지난 오월 칠일 공식 출시되었습니다. 도쿄를 무대로 소닉 캐릭터와 다양한 경기에 도전하는 게임으로 사전 등록 이백만 건을 달성한 상태로 출시되었습니다.
모바일 캐주얼 레이싱 게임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가 오월 십이일 구글 플레이와 앱스토어를 통해 글로벌 출시됩니다. 지난 사월 십육일부터 사전 등록을 시작하여 하루 만에 백만 명, 일주일 만에 삼백만 명을 달성했으며 현재까지 누적 사백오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출시 전에 이틀간 진행된 프리미엄 테스트에서는 모바일에 최적화된 조작감과 풍부한 즐길거리로 호평을 받은 상황인 만큼 정식 출시가 더욱 기대됩니다. 오월 이 주차 모바일 게임 업계 소식은 이 정도입니다. 지난주 연휴가 끝나고 여러 방면으로 큼직한 소식들이 쏟아진 한 주였습니다. 남은 오월 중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게임 뉴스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